시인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영원하심에 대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제를 바꾸어서 이번에는 우상에 대해서 말해 주고 있어요. 우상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 첫 절인 십오 절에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우상은 은금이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여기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는 말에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은 어떤 존재죠? 사람은 피조물이죠. 다시 말해서 지음을 받았다라는 의미. 누구에게 지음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을 피조물이라고 말하는 것이. 자, 그런데 우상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다시 말해서 피조물인 인간이 손으로 만든 피조물의 수공물이다 라는 것이. 여러분, 창조주와 피조물의 차이가 얼마나 큽니까? 이루 말로 할 수 없죠. 창조자와 피조물의 차이는 엄청난 것이, 애들 말로 하면 그야말로 하늘 땅만큼 차이가 있어요. 그렇다면 피조물과 피조물이 만든 수공물 사이의 차이는 얼마나 클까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피조물이잖아요. 피조물인 우리가 만든, 우리 손으로 만든 수공물. 쉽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돼요. 가게에 가면, 옷가게에 가면 옷을 걸어놓기 위해서 만든 마네킹 있잖아요. 피조물인 우리 인간과 우리 인간이 손으로 만들어 놓은 그 마네킹 사이의 차이가 얼마나 큽니까? 그 차이도 엄청나죠. 이루 말로 할 수 없어요. 그 차이도 하늘 땅만큼 차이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창조주와 피조물이 손으로 만든 수공물, 다시 말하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과 우리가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마네킹과의 차이를 생각해 보세요. 그 말할 필요도 없죠. 창조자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도 엄청나게 크고, 인간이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 놓은 마네킹 사이의 차이도 엄청나게 크다면 천지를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과 마네킹 사이의 차이는 이루 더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기 손으로 만들어 놓은 수공물, 그런 것들을 섬기는 것, 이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시인은 우상에 대해서 말하기를 여기서 끝나지 않죠. 십육 절에도 계속해서 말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말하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그렇죠. 우상은 입이 있지만 막힌 입이라 말할 수 없어요. 또 먹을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 그 앞에 음식을 차려놓고 복을 달라고 빌면 참 그 우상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아니, 뭐 답답할 줄이라도 알면 다행이죠. 그것조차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존재이죠. 그런데 입이 있어 그 입으로 말할 수 있는 인간이 입은 있어도 막혀서 말을 할 수 없는 우상에게, 또 눈이 있어 똑똑히 볼 수 있는 인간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그야말로 당달봉사와 같은 우상에게 복을 달라고 절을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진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눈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눈이 보이지 않는 다른 사람을 인도하는 것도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말하는데, 눈이 보이는 인간이 눈이 보이지 않는 우상에게 절하면서 복을 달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더 어리석은 일이겠어요. 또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상은 듣지도 못하고 입이나 코로 숨을 쉬지도 못한다. 십칠 절에 말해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다. 힌두교에서 만든 우상들을 보면 귀가 유난히 커요. 왜 그랬을까요? 이 우상이 잘 듣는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크게 귀를 만들어 붙여 놓은 것이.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것을 만든 사람의 희망사항일 뿐이죠. 그들이 귀를 크게 만들어 놓았다고 해서 정말 그 우상이 더 잘 듣습니까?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죠. 뿐만 아니라 입과 코가 있지만 숨을 쉬지 못한다. 결국 무슨 말이에요? 죽었다는 말이에요. 생명이 없다는 것이죠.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물며 살아있는 인간이 죽어있는 우상보다 얼마나 더 낫겠어요. 산 사람이 죽은 우상에게 복을 달라고 절을 하니 우상들이 너무 답답해서 그 우상들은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눈과 코가 문드러지고 손과 발이 떨어져 나가고 없는 경우가 많아요. 저 이집트에 가보세요. 거대한 스핑크스가 있잖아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그런 우상을 보고 사람들이 복을 달라고 비니 너무나 답답하고 속이 타서 코도 떨어져 나가고 손도 떨어져 나가고 발도 떨어져 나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상들을 보면 눈이 여러 개 달려있는 경우도 있어요. 손과 발이 문어나 낙지처럼 여러 개 달려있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 해년마다 캄보디아에 단기 선교를 가는데 캄보디아에 가면 사면 불상들이 많이 있어요. 뭐 태국 같은 나라도 마찬가지죠. 사면 불상들. 왜 우상을 그렇게 만들어 놓았을까요? 자, 우상을 딱 만들어 놓고 보니까 사람은 이렇게 눈이 두 개만 있어도 고개를 돌리면 옆도 보고 뒤도 보고 다 보는데 이 우상을 만들어 놨는데 이 고개도 못 돌리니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얼굴을 네 개나 만들어 놓고 사면불상. 그 태국에도 가면 아주 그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공원에 사면불상을 만들어 놨는데 그 사면불상이 그렇게 유명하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서 그 사면불상에게 복을 달라고 하는지 고개도 못 돌려서 얼굴을 네 개나 붙여놓고 거기에 복을 달라고 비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얼굴이 네 개 있다고 해서, 눈이 뭐 사면으로 여덟 개 있다고 그래서, 손발이 열 개씩 붙어 있다고 그래서 더 나은 게 아니, 사실은 왜 그런가? 그만큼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건강할 때는 어때요? 두 발로 걸어다녀요. 그러나 그 건강을 빼앗기면 어떻게 됩니까? 지팡이를 짚고 다녀야 돼. 세 달, 세 다리로 걸어 다녀야 돼. 눈이 여러 개 있다는 것은 그만큼 부족하다는 거예요. 두 개로는 부족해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어 놓고 두 개만 만들어도 충분하니까 두 개만 만들어 놓았는데 사람이 만들어 놓은 우상은 두 개 가지고 안 돼요. 그러니까 사면으로 여덟 개를 만들어 놓고 손발은 막 열 개씩 붙여놓고 그만큼 부족하다, 그만큼 모자라다 하는 것을 이야기. 저도 이렇게 안경을 썼어요. 눈이, 두 눈이 건강하면 안경 쓸 필요 없죠. 안경을 썼다는 건 뭐예요? 두 눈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낀 거예요. 눈이 많다는 거 결코 우월한 것이 아니. 우상을 만든 사람들이 재발이 저려서 그렇게 만들어 놓았을 뿐이에요. 그런데도 인간들은 어리석게 그런 불완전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을 하며 장래를 묻고 또 복을 구한다. 만약 우상이 말할 수 있어서 말한다면 그런 인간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답답해 죽겠다, 차라리 벼룩이 간을 빼먹어라 라고 말했을 것이. 우상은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박국 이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그런데 이 말씀 속에 우상의 아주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나타나 있죠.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사람들이 너무 답답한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염려되는 일이 있으면 점집에 가서 점을 보고 우상에게 물어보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점집에 가면 점쟁이가 어떻게 합니까? 뭐 무슨 통 안에다 뭐 젓가락을 놓고 심지어는 뭐 쌀을 갖다 놓고 막 흔들어서 땅에다 부어서 그걸 가지고 점을 보는, 미래를 알려주는, 뭐 또 티비에 보면 부채도사가 있어가지고 부채도사가 부채를 막 어떻게 해서 사람들의 미래에 대해서 말해주는 이런 것들은 다 뭐다? 거짓 스승이다. 거짓말에 불과하다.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끝나지 않죠. 하박국 선지자는 계속해서 또 뭐라고 말하죠? 그 다음 구절도 읽어볼까요? 하박국 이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이 말씀드렸어요. 우상은 사람이 새겨 만든 것이, 사람이 새겨서 만든 우상은 생기가 없어요. 그러므로 이 우상은 사람에게 그 어떤 유익도 줄 수 없는 것이죠. 새겨 만든 우상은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말도 할 줄 모르는 우상을 의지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다. 자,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여러분 또 뭐 그렇게 너무 잘하는, 너무 뻔한 그런 이야기를 그렇게 장황하게 합니까? 우리 가운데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하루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에게는 우상이 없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에게도 어떤 사람은 세상적인 지식을 믿고 의지하고 세상적인 경험, 특별히 내가 평생 해온 어떤 일이 있다면 그 일만큼은 하나님께 물어도 되지 않는 것처럼, 이 일만큼은 나에게 물어라, 이 일만큼은 내가 더 잘한다, 이 일만큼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또 그런 것들이 아니라도 돈, 물질, 돈이 최고다. 돈이 있어야 한다. 일면 맞는 부분도 있죠. 그러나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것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바라고, 아니 아, 돈 그거 있다고도 없고 없다고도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어떤 경우는 내 자녀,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서 그 자녀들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 가운데는 이처럼 알게 알지 못하게 내가 믿고 의지하고 도움을 바라고 살아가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이. 여러분, 그런 것들도 결국은 무엇입니까? 다 사람이 만든 것들에 불과해요. 그런 것들이 우리를 궁극적으로 도와줄 수 없어요. 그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들에 불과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그런 것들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런 것들을 힘으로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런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상의, 우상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하는 말들을 통해서 내 안에는 그런 우상들이 없는가, 내가 혹시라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들은 없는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누구만 창조자이신 우리 인간을 만드신, 그래서 우리 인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어떤 일이 있든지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 하나님께 묻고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함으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